안녕하세요. 오늘은 비도 오고 복내장에 한번 가볼랍니다. 복내장 가서 맛있는 거 뭐가 맛있는 거 났는가 보러 싱 하고 갑니다.
<laughs> 혼자 가보라. 보성 복내장이지?
보성군 복내면 장
아, 그래 한번 싱가?
하고 싱 하고 갑니다.
잘 가세요.
알았어.
<laughs> 자, 가보시죠. 네.
가봅시다. 빨리 가봅시다.
네. 또리 오랜만이야. 또리야, 비 맞고 있네.
이 뭔 개소리야!
<laughs> 아이, 좋은 일이네. 들어가, 비 맞지 말고. 어메?
왜?
나 지갑을 안 갖고 왔네? <laughs> 어?
핑계가 좋네.
나 지갑 차에 있다.
핑계가 좋아.
어?
이거 나왔어.
문을 다 닫아버렸네.
문을?
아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여기는 복내장입니다. 비가 와서 참. 오, 아내가 기가 막힌데? 실멸치가
흰멸치 어딨어?
여기 있다.
이런 거는,
진미? 진미도 좋지?
요거, 요 곡궁을 꺾어도 안 할까? 그냥 무쳐. 그냥 양념 다 해요. 양념 해갖고. 좀 부글부글. 요거 멸치, 요거 맛있어. 요건 이래야 돼. 아니, 요거, 또 저 잔멸치는 없네. 하는 거. 하는 거. 어디?
더 잘 자란 거?
응.
맛 좀 볼까?
응? 어린 없어? 자잘한 거 없네.
이것이 제일 작은 것 같다.
자잘한 거 있는데. 요거 그거 있노?
요것도 좋네.
이거 한 대 얼마요?
아, 이게 한 대에 5,000원?
요거 좋아.
아니, 더 자잘한 거 있는데.
요거 좋다.
저, 여보, 가보. 5,000원씩 하나 더 줘야 돼.
달라요? 나도 5,000원어치 뭐냐?
<laughs> 사정없이.
요거 견과류, 뭡니까? 견과류일까? 견과류는 집이 있고. 포도씨전일까?
아니, 나 저 뭐야? 호박씨인가? 뭐야, 저?
견과류는
호박씨.
견과류하고, 연어하고 견과류하고.
집에 있으면 섞어갖고 요렇게.
이걸 어떻게 깠을까?
아따, 애기 거 있겠네.
이대로까지 사람.
요것은,
진짜. 응.
얼마요?
15,000원.
이거 상품권 받지? 저거 내 상품권 쓰려고 와갖고. 요거 짠 줘, 참.
진미?
응, 요거 두 가지 거 주세요. 그것도 한 개 얼마? 그거 10,000원?
한 대만 하나.
하나 더 사, 나도 그거. 15,000원.
오.
25,000원. 25,000원. 하나야, 그거. 고기가 얼굴에 있는 것 같고. 겁나 많아. 시장은
<laughs> 왜 직접 짠 참기름 아니야?
상품권 너도 갖고 와, 나도 갖고 와고.
에이. 야,
5,000원.
하나에 1,000원씩.
아, 하나에 1,000원.
다 5,000원.
응, 할까?
어?
다 드릴게요.
애호박 이렇게 싸졌나 보다. 아,
상추를 산가, 뭐, 상추도 갖고 와서 상추 다 꺼먹으려면?
네?
상추? 상추가.
상추가 3,000원입니다. 상추 하나 따드릴까요?
빼고.
깻잎?
깻잎은 4개 1,000원씩. 요게 2,000원.
누나 해봐요.
2,000원?
그놈도요.
그러면 5,000원이네.
네.
또 요 고추.
그거는 5,000원. 오이고추 요건 3,000원.
요거 뭔 고추요?
오이고추 똑같은 거예요.
오이고추.
5,000원짜리 하나.
너무 비린내 나도 안 맛있는데.
그럼 이제 매운 거 하셔야지.
그래, 살짝 매운 거 먹자.
매운 거 하시려면 매운 거 하시고, 요거는 안 매운 거, 매운 거.
요것도 여야 돼. 안 매운 것도. 안 매운 것도.
자, 5,000원입니다.
매운 것은 쬐까만 우수만 좀 몇 개 줘.
아, 잠깐만요. 그럼 몇 개 넣어드릴게요.
그래, 그래.
15,000원.
지금 잘 썰어놨게 그렇고.
아유, 아유,
상품권 요거 갖다 잘 써버려. 저기 저 햇감자 나오네.
엄마가 잘 쓰.
감자 좀 갖고 가. 감자 좀 사갖고 갈래요?
햇감자 5,000원만 원. 요즘에 햇감자 맛있대.
5,000원짜리, 짜자는 거 5,000원이요?
예, 장도 5,000원.
감자?
그거 쪄놓으면 기가 막혀요. 너도 갖고 가려고.
나.
장도 쪄놓으면 기가 막힌다. 요건 반찬에는 그만 뭐가 물 있네, 이렇게가.
이게 5,000원 그래.
예, 요거 하세요, 요거. 요거, 너무 안 달달하고.
보성 감자 좋지.
이거 요거는.
요거 해놓으면 진짜 맛있습니다. 가을철이야.
딱 2만
요거는, 그것도 5,000원, 3개.
요거 한 장이 찍은 게.
하나는 2,000원.
응, 응.
요거 좋고.
요거 좋은 거예요. 3개.
나 하나 줘도 뭐, 27,000원. 나도 27,000원이요? 또 3만원 써보면, 요거 3,000원 이거 줘봐. 안 내줄라면. 또 아까 전에
5,000원, 요거 3개 해줘.
그거?
1,000원씩인게. 요놈도 된장 찍어 먹으면 맛있어.
요거 줘버려.
네. 아, 그걸로.
요거 하나 얼마요?
자, 요렇게 해서 그러면은 3만원 두 개 더 해라.
3만원? 잘 써버려, 요거.
원래 저는 그렇게 쓰라고 나온 거예요. <laughs> 많이 쓰세요. 감사합니다. 네.
2,000원.
삼겹살?
얼마로
그래도 요새 그 상품권이 나와서
그래도 좀 회전이 되지요.
예,
어.
그래서 요거 회전 시키라고 해놨어요.
지역 이제 경제 살린다고.
그렇게 써야 돼. 써야 되니까.
그럼 사장님들 이거 사가지고 농협에서 바꿔요? 현금으로?
예, 농협으로 이제 현금하고 바로 안 바꿔주고 입금을 시켜야 돼.
아, 아.
입금을 시키면은
요것은 나온 경제도 살리 좋고 쓰니 좋고 정말로.
예, 현금으로 주면 그렇잖아요.
현금 주면 다 갖다 여버려.
예, 저축에.
안 써.
또 해주면 안 돼요.
어우, 고기가 좋다.
진짜 어렵게 다 어려운 시대를 살았잖아요.
그래 놓게 안 쓰더만.
이제 안 못 써, 돈을 그렇게
딱 자기 산 그,
어려운 시대에 산 사람들 아무리 돈을 벌어도 못 써요.
못 쓰더라, 정말로.
동네에서 보시오.
아, 그래, 그래. 이게 옛날에 클 때에 자기들 어렵게 이렇게 산 사람은 절대로 못 써.
예. 절대 못 써. 아무리 부자가 돼도.
소고기 좀 주고.
요러고 소고기
이거 얼마치요?
6만 원 이제.
6만 원이요.
소고기를 한 5만 원.
7만 5천 원 좀 더 드리겠습니다.
음.
돈 6만 원, 60만 원 준 거 몇 번 조합에 가서 써보고 고추나 못 쓰죠, 그럼?
무역 같은 데는 절대 딱딱 찍어진 대로 돈 받아요. 나눠서 담을까요?
예, 나눠서 해가지고 손으로 다 나눠주세요. 나눠.